네. 저희 처음 와봤죠? 여기가 이 우리 본시가지에는 평지로 된 공원이 하나도 없어요. 음. 여기는 자전거도 없는 동네고 인라인 스케이트도 잘 못하는 곳이에요. 보시다시피 여기 전부 고갯길이어서요.
어서, 어서 오십시오.
우리 김태년 원내대표님도 이거 공원 만드느라고 얼마나 고생했어요. 어? 우리 맨날 서명운동하고.
시간을 지어야 되고.
아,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예, 고생 많습니다.
이십이 년 그 내년 삼월에 무상 무상 주소까지 완료하는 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희망대공원의 벽천을 시작으로 저희 계단식 떨어지는 캐스케이드, 그 높이 떨어지는 폭포.
대한민국의 근대사, 현대사 역사가 녹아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들어짐으로써 이제 성남 본시가지는 유일하게 평지공원 및 광장이 하나 생기는 거죠.
그렇죠. <laughs> 네.
음. 슬리퍼 신고 퇴근하고 애 손잡고 올 수 있게. 뭐 기억하시겠지만 그냥 온 시가 다 로비판이었잖아요. 여기 이거 로비판이었어요.
그럼 여기도 주상복합 개발을 하려고 했고 대장동도 민간 개발해서 다, 다 가지려고 했는데 그게 다 그 국민의힘 그 유력 정치인하고 관계가 있었던 거예요.
예. 예.
그게 둘 다 좌절됐으니까 얼마나 날 미워했겠어요. 제가 두 번째 직장이 제가 저쪽 산 위에 살면서 이쪽에 창곡동 여기까지 그 목걸이 공장 이곳에 직접 와보니까 아, 정말 만감이 교차합니다. 뭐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서울의 철, 청계천 철거민들 강제 수용을 위해서 산을 깎아서 만든 임시도시여서 평지가 없습니다. 뭐 쓸 수 있는 모든 땅은 공장 부지 이십 평짜리 단독 택지용으로 분양을 하고 정말 자녀들 손잡고 자전거 한번 탈 만한 곳이 없는 데가 바로 이 성남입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온 거는 토지 개발 이익을 공공이 조금만 노력해서 국민의힘이 방해하지 않고 또 제 엉터리 제도로 지방자치단체장들의 선의의 행정을 막지 않으면 정말로 일 년 가용치 예산을 확보하는 게 하나의 사업단지에서도 이렇게 두세 배가 나온다는 걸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일 년 가용 예산이 성남이 이천억에서 삼천억이 안 되는데 이게 이천칠백억이 넘게 소요되는 사업입니다. 이게 성남시 시민들이 내는 세금으로는 영원히 할 수 없는 일이죠. 시민들의 협조 또 나름의 연구와 노력, 불로소득 환수로 이렇게 시민들이 아무런 부담을 하지 않고 많은 혜택을 볼 수 있다라는 점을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뭐 대장동 논쟁이야 제가 안 하고 싶어도 앞으로도 저를 공격하는 정치 세력과 일부 언론들이 계속할 테고.
화천대유 국민의힘 비리 게이트 티에프 파이팅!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은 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공원 너무 좋습니다.